뭐야, 여기 심심이 똥이 여기까지 삐져나와 있어. 응? 야, 타이미. <laughs> 야, 거기서 쳐다보고 있어. 자, 여기는 우리 골든햄스터 타이미 집이고요. 여기는 화장실인데 타이미의 예쁜 똥들이 보이네요. 다른 데도 조금씩은 있지만 비교적 깨끗하죠. 그리고 저기만 있는 걸로 봐서 화장실을 구별을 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여기는 심심이 집이고요. 화장실 모래에 똥이 없고 아주 깨끗하네요. 일단 심심이는 화장실 모래를 사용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똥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한번 밖을 보죠. 짠! 바로 여기입니다. 얼음 기둥 앞에 똥들이 잔뜩 널려 있어요. 아주 많네요. 그리고 여기 쳇바퀴 앞에도 널브러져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 이 별장 밑에 아주 그냥 똥의 나라예요. 요즘 주로 생활하는 여기는 이렇게 먹이도 물어다 놓고 아주 그냥 똥들 파티, 구석마다 변들이 있죠. 먹이는 또 여기도 갖다 물어놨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심심이는 저기서도 살고 여기 야외에서도 살고 그러는데, 타이미는 아직 여기 집안에서만 얌전히 살고 있어요. 타이미는 아직 여기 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하나의 장벽을 가운데 두고 지내고 있습니다. 타이미 뭐하니? 물 마시고 있구나. 이렇게 양손으로 그렇게 <laughs> 꼭 잡고 마시고 있어. 지금 물 높이가 약간 낮아 보이죠? 촬영 끝나고 바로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먹이통이 제가 저기 놔두지 않았는데 타이미가 밀고 가서 되게 힘든 자세를 지금 하고 먹고 있는데요. <laughs> 타이마, 왜 그렇게 힘들게 먹고 있냐? 자, 일단 그렇게 있어봐. 조만간 또 더 멋있게 바꿔줄게. 심심아. 이게 뭐야. 아무래도 한번 또 집 청소를 하자. 심심이, 내가 여기 바닥을 치워줄게. 시원한 얼음은 여기 둘 테니까 더우면 여기 있어. 야, 바닥에 이게 다 뭐냐, 심심아. 어때, 심심이? 네가 봐도 여기 한번 치워야 되겠지? 심심이 모른 척하고 있어. <laughs> 뭐해? 넓은 데다 또 왜 골로 나와? 심심아, 나는 여기 치울 테니까 너 가만히 있어.
나 이제 들어간다. 치우러 간다. 기다려. 이게 뭐야? 에헤이, 에헤, 뭐하는 거야, 심심이? 우리 노는 거 아니야? <laughs> 오지마. <laughs> 가만히 있어봐, 치우게. 심심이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게 뭐야? 엄청 싸놨네. 구석에다가도. 야, 이게 너 혼자만의 파티를 열었구나. <laughs> 아, 심심이 뭐해? 뭐 하는 거야? 왜 니 똥 치워서 삐졌어? 알았어. 잠깐만, 그러면 조금만 있다가 다시 올게, 심심이. 혹시 무서워서 그래? 자, 나야 나. 안심해. 자, 다시 왔다, 심심아. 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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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나야. 나 맞지? 어, 맛있는 거 갖고 왔어. 기분 풀고 우리 다시 깔끔하게 해보자. 입맛에 잘 맞지? 자, 이리 와봐. 올라와. 그렇지. 자, 이것도 먹자. 아이고, 착하다. 자, 이것도 먹고. 그렇지, 잘 먹는다. 왜 아까는 내가 마음대로 똥 치워서 화났어? 괜찮아. 이거 먹고 똥은 다시 마음대로 싸도 돼. <laughs> 그렇지, 잘 먹었다. 다 먹었지? 자, 그럼 여기 내려서 이제 놀고 있어봐. 나는 잠깐 타이미 쪽에 갔다 올게. 그렇지. 뭐야, 여기 심심이 똥이 여기까지 삐져나와 있어. 응? 야, 타이미. <laughs> 야, 거기서 쳐다보고 있어. <laughs> 타이미, 왜 옆집에 무슨 일을 났나 빼꼼 쳐다보고 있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왜, 거기서 보여? 여기 이렇게 옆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까 우리가 똥 치우고 있던 게 그런 게 보였던 거야, 타임이? 열심히 보고 있었어. 옆집에서 시끌벅적하니까 한쪽에서 그렇게 <laughs> 쳐다보고 있었어. 음, 괜찮아, 타임아. 옆집에 큰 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 옆에 거주민이 여기저기 똥을 싸놔서 <laughs> 그거 수습하고 있었던 거야. 너는 괜찮아. 타임이는 그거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쉬고 있어. 얼른 처리하고 올게. 들었지, 심심이? 빨리 치우자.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치워줄게. 먹을 거는 안 치울 거야. 심심이 많이도 싸놨네. 어, 이제 다 됐다.
타임이 뭐하고 있었어? 뭐 쳐다보고 있었어? 아니면 화장실에서 놀고 있었어? 어, 뭐야, 정리하고 있는 거야? <laughs> 가만히 있어보자. 쳇바퀴를 내가 여기 조금 옮기고 바닥도 깔끔하게 해줄게. 타임이 너무 눈치 보지 말고 불편한 거 있으면 바로 말해. 내가 바로바로 잘 해줄게. 왜 뒤에서 뭐 하는데? 청소하고 다녀? 괜찮아. 신나게 다녀. 맘대로 휘젓고 다녀도 돼, 타임아. 네 집이야, 네 집. 타임이 바쁘구나. 나왔네. 까꿍. <laughs> 까꿍. <laughs> 그래도 우리 타임이가 화장실을 저렇게 잘 써주고 깔끔하게 사용해 주니까 다음에는 화장실 모래를 훨씬 더 두껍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쉬어.